구독과 좋아요는 가퍼가 되는 지름길이에요.
네, 하단에 데칼로 붙이려고 했었는데, 아, 네, 데칼 정말 쓰레기입니다. 네, 데칼 완전 쓰레기예요. 그래서 지금 마스킹은 이렇게 했고요. 그냥 도색으로, 네, 이 옆부분 그냥 하려고 합니다. 마스킹 하시고 도색 하실 때 특히 이런 라인 같은데 어, 뜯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 이렇게 마스킹 떼어낼 때 도료가 뜯겨 나오는 방법이 경우가 있죠. 어, 그럴 때 좀 안 뜯겨지게 하는 방법이 뭐냐면, 일단 이 마스킹 주변, 마스킹 테이프 주변에 라인을 먼저 그냥 이렇게 살짝 한번 뿌려줍니다. 그냥 완전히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 네. 그리고 이걸 그대로 좀 말려주세요. 뭐 오래 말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직접 건조가 되는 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라인을 한번, 음, 지나가 주세요. 그냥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아까 여기 이제 한번 뿌렸었죠. 뭐, 네, 이렇게 바람 한번 불어서 말려주고요. 도색을 하시면 그 테이프를 떼어낼 때, 어, 같이 뜯겨 나가는 그런 걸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번 살짝 입혀주시고, 네, 해주시면 그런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데칼은 네, 정말 못 쓰겠네요. 여기 데칼은 뭐 그냥 바스라집니다. 네, 그래서 오래된 데칼처럼 뭐 장판, 장판이면 뭐 뻣뻣한 걸 어떻게 해보기라도 하겠는데 그냥 바스라져 버려요. 네, 데칼 자체 품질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자, 됐죠 이제? 이렇게 하고 건조시킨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 잘 떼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건조도 저 같은 경우는 완전히 마르기 전에 떼내는 편인데, 뭐 그거는 크게 이 정도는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떼어내 볼게요. 마스킹 테이프 좀 떼어 볼까요? 어, 완전히 뭐 바짝 마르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또 뭐 이렇게 도색면에, 예, 닿지 않도록 잘 떼야겠죠. 뭐 마-, 다 마르고 나서 떼셔도 어, 크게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덜 말랐을 때 떼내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좀 도료가 딱딱해지기 전에, 네, 그래도 약간 말랑말랑할 때 떼내준다는 느낌? 뭐, 뭐 저는 그렇습니다. 네.
큼직큼직한 애들 먼저 제거를 해주고요. 마스킹 잘 됐을까요? 네, 크게 문제없이 잘 나왔네요. 그냥 뭐 팁은 간단합니다. 어찌 보면 미리 한번 뿌려주시는 겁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라인 쪽을. 네, 그런 다음에 본도장을 해주시면 네, 스며들거나 네, 두껍게 돼서 타오르는 현상은 줄일 수 있습니다. 어, 계속 뒤집게 뒤집어 놓고 있었네요. 네, 이렇게 깔끔하죠? 자, 저는 계속 작업하겠습니다. 하여튼 아오시마 여기 이 키트에 든 데칼은 쓰레기 맞습니다. 네, 데칼 역시나 품질 좋지 않은 이 데칼도 마찬가지예요. 데칼 뭐, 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거의 그냥, 그냥 올라가 있는 정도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정말 좀 심하네요. 그리고 보통 이제 우리 휠에 요런 엠블럼들 들어가죠. 가운데 휠 중앙에 엠블럼 같은 거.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어, 우레탄 코팅 같은 게 돼 있죠. 엠블럼에는. 뭐 포르쉐 엠블럼이나 페라리 엠블럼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뭐 똥 그냥 평평하지 않죠. 네, 그래서 요거 씁니다. 네, 요거 이게 그 네일 아트 할 때 쓰는 젤 네일인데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희는 그 점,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그 볼록한 형태를 유지하면서, 어, 그 형태를 유지하면서 굳힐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써보니까 이 친구가 가장 점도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엠블럼 위에 올려주시면 적당량을 이렇게 볼록하게, 화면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평평한 게 아니라 볼록하게, 네, 빛이 맺히죠. 네, 형성이 됩니다. 이 상태로 이 유브이 램프, 유브이 램프를 켜서 말려주면 저 상태로 성형이 돼요. 네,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뭐 그냥 도료로는 그 볼록한 형태를 낼 수가 없잖아요.
요거는 그, 그거를 유지를 하면서 네, 내줄 수 있는 거라 엠블럼이나 요런 데 사용하기 딱 좋, 좋은 것 같아요. 이미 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네, 이렇게 그냥 평평한 게 아니라 네, 볼록하게 빗매칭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유브이 램프에 말려주는 거죠. 아, 실내는 뭐가 없습니다. 실내나 무슨 엔진룸 같은 경우가 이, 이 차량이 거의 다 생략이 돼 있어서 별로 뭐 작업할 게 없어서 실내 쪽은 거의 뭐 그냥 네, 조립하려고 하고 있고요. 뭐 실내뿐만이 아니라 차체 하부 뭐 엔진, 엔진 특히 없고요. 뭐 아, 거의 없어요. 아무것도 뭐가 있는 게. 차라리 제대로 그 전에 그 람보르기니들처럼 아오시마에서 그냥 제대로 된 키트으로 차라리 발매했으면 좋지 않나 싶어요. 이건 뭔가 어, 가조립만 해도 만들 수 있게 하는 어떤 그런 방향을 추구하다 보니까 생략되거나 빠지거나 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딱, 네, 키, 키트로는, 자동차 모형 키트로는 네, 점수를 많이 주기는 좀 힘들고요. 간단하게 그냥 뭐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뭐 외형은 그래도 크게 나쁘진 않은, 않은 것 같아서 뭐 그렇지만 어쨌든 네, 진짜 오토모형 쪽하고는 좀 거리가 좀 있습니다. 물론 뭐, 뭐 후지미도 이 정도 생략은 하는 편인데 뭐 데칼이라든지 안에 들어있는 뭐 스티커, 뭐 부품의 분할 이런 것들이 조금 떨어지지 않나 싶네요. 아직 총평할 때는 아니고요. 네, 마무리 작업 네, 이어가겠습니다.